네, 안녕하세요. 이번에도 이제 젠센 부등식에 대해서 이제 한번 얘기를 해보려고 하는데, 이제 저번 시간에 젠센 부등식에 대해서 대충 뭔지를 다뤘었잖아요. 이제 젠센 부등식 한번 복습을 해보면은, 이제 젠센이라는 거는 이제 이계도 함수가 존재하는, 즉 볼록 함수의 형태였죠. 볼록 함수, 볼록 함수, 볼록 함수고, 그 이제 고등과정 미적을 한 사람은 그냥 단순히 이계도 함수가 존재하는, 이계도 함수가 존재하는 그런 케이스에서 이제 문제를 보면 됐었는데, 만일에 내가 미분을 모른다 그랬을 때는 어떻게 하라 했죠? 위로 볼록인지 아래로 볼록인지는 두 점을 이었을 때 그 점과 그래프가 상호관계가 어떻게 되는지 파악하라고 했었죠. 그 두 점의 직선을 그었을 때 얘가 그래프보다 아래에 있으면은 얘는 위로 볼록, 위로 볼록일 때는 이계도 함수가 어떻게 되죠? 영보다 작은 케이스고, 요때는 이제 아래로 볼록인데 아래로 볼록일 때는 어떤 케이스? f-x가 영보다 큰 케이스죠. 저번 영상 보니까 이렇게 좀 말을 하면서 말이 꼬이던데, 제가 딱히 준비를 안 하고 이제 문제를 그냥 바로바로 갖고 와서 짜투리 짜투리로 푸는 거라 약간만 좀 양해를 부탁드립니다. 이제 좀 가끔 풀다가 오타가 있을 수도 있거든요. 그럴 때는 이제 전체적인 흐름만 좀 봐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일단 위로 볼록일 때는 젠센 부등식이 어떻게 됐냐? 이제 젠센 부등식의 일반형이 있었고, 이제 보통 우리가 경시 공부나 평범하게 아는 계수의 합인 일인 젠센 부등식이 있었는데, 그건 결국에 그냥 똑같다고 했었죠. 즉, 시그마 i는 일부터 n까지 람다 i의 에프엑스아이와 이제 f 안에 있는 시그마 i는 일부터 n까지 람다 ixi의 이제 요놈의 이제 대소 관계를 보는 거였었는데, 이때 제한된 조건은 함수, 볼록 함수라는 것과 그 다음에 시그마 i는 일부터 n까지 람다 i가 일이면서 다 양수여야 된다는 조건이었었죠. 그 다음에 위로 볼록이었을 때는 어떻게 됐죠? 위로 볼록이었을 때는 부등호가 오른쪽이 더 크거나 같았고, 아래로 볼록이었을 때는 왼쪽이 더 크거나 같다. 이제 요게 사실상 제 생각으로 모든 부등식의 기초가 되는 부등식이 이제 젠센 부등식이었었는데, 사실상 이거 증명도 간단했었어요. 증명도 어떻게 했냐? 그냥 두 개일 때 한번 귀납법으로 보여주고, 귀납법이라기보다는 그냥 내분점 그래프로 보여주고, K개일 때 성립 가정한 다음에 K 플러스 일 개를 K개 하나로 찢고, 그 다음 K개에서 하나로 뭉친 다음에 F가 두 개가 나오니까 두 개를 하나로 다시 합치는 형태였었죠.
이제 그렇게 젠센 부등식을 쓰고 이제 본격적으로 이제 문제를 한번 갖고 와봤는데, 사실 이제 이 문제들은 통신강좌라는 이제 파일에 있는 문제들이라 좀 유명한 문제들로 보시면 되고요. 한번 이제 이번이 일 단계 영상을 찍어보는 건데 일 단계 하고 한 오 단계 정도까지 한번 찍어볼 예정이거든요. 그래서 한번 이제 이 문제를 보면 되는데, 사실 이 문제 자체도 아마 학원에서 이제 씨엠에스나 뭐 엠솔이나 뭐 대치동의 많은 학원에서 아니면 KMO 학원에서 다루는 문제 중 하나인데, 이제 이 문제를 보통 풀 때는 이제 역수 치환을 해서 풀라고 하거든요. 그리고 그게 원래 맞는 풀이고, 보통 이거를 어떻게 역수 치환을 하냐? A는 x분의 일, b는 y분의 일, c는 z분의 일로 놓고서, 왜냐면 이렇게 놔도 상관없으니까. 그러면은 제한된 조건이 어떻게 바뀌냐? xy 더하기 yz 더하기 zx가 일로 바뀌잖아요. 그러면은 이 부등식은 어떻게 되냐? 이 부등식은 좌변의 식은 좌변의 비스, 좌변의 식은 시그마 사이클 루트 x제곱 플러스 일분의 일이 되죠. 이제 이런 식으로 되는데 얘가 이분의 삼보다 작거나 같다를 증명하라는 문제잖아요. 근데 이제 이런 풀이를 어떻게 푸냐? 이제 일이라는 거에 초점을 두는 건데, 일은 xy 더하기 yz 더하기 zx니까 일을 여기다가 대입을 해주면은 얘는 어떻게 바뀌냐? 시그마 사이클 루트 x 더하기 y 곱하기 x 플러스 z로 바뀌고, 그 다음에 분모는 어떻게 바뀌죠? 못하네요. 일이 아니고 x죠. 그럼 여기도 x가 되겠죠. 그러니까 사실 일이라는 거를 요걸 대입한다는 자체도 좀 아이디어가 좀 잘 좋아야 되는데, 더 아이디어가 좋아야 되는 게 보통 여기서 사람들이 어떻게 해결을 하려고 하는데, 이 부등식 같은 경우에는 유리화를 해줘야 돼요. 유리화를 해주면 어떻게 되냐? 이렇게 되겠죠? 그럼 이제 여기서는 어느 정도 생각이 떠오르는데, 이제 얘 같은 케이스는 어떻게 뭐보다 작거나 같냐면은 산술기하 형태로 보는 건데, 얘를 그냥 A로 보고 얘를 그냥 B라고 보면요. 얘는 뭐보다 작거나 같냐면은 시그마 사이클 분모는 그대로 가고 X 곱하기 이분의 x 플러스 y 플러스 x 플러스 z보다 작거나 같겠죠? 그러면은 얘는 결국에 이거를 부, 분리를 시키면은 x 플러스 y 날라가고 x 플러스 z 날라가잖아요. 그러면은 얘는 결국에 다 더해주면은 뭉치고 뭉치고 뭉치니까 이분의 삼이 되겠죠? 그러니까 얘는 지금 엄청 축약적으로 증명을 했는데, 이제 요런 풀이의 단점은 풀이를 봤을 때는 이해가 쉽겠지만 실, 실질적으로 아이디어를 문제에 적용시키기가 쉽지가 않거든요. 그러니까 일이라는 거를 여기다가 대입한다라는 발상부터가 어려운데, 이 발상을 어떻게 했냐? 산술기하를 쓰려고 했던 발상이거든요. 그러니까 이게 옛날에는 엄청 어려웠던 문제인 이유가, 지금이야 뭐 이런 조건이 나오면 좀 정형화된 틀로 뭐 삼각형의 세변의 길이일 때는 라비 치환을 한다든가, 아니면은 곱했을 때 일이면은 a분의 b, b분의 c, c분의 a로 치환하거나, 즉 그런 방법이 딱딱딱 나와 있는데, 과거에 이런 방법이 정립되지 않았을 때는 이런 부등식 문제 하나하나가 엄청 어려웠었어요. 그래가지고 이제 사실 이런 거는 처음 풀라고 했을 때 푸는 학생들이 거의 없거든요. 다 한 번씩 풀어본 문제지. 근데 얘를 좀 논리 있게 어떻게 푸냐, 논리 있게. 사람이 생각할 수 있는 아이디어로 논리 있게 어떻게 푸냐. 보세요. A를 탄젠트 A, B를 탄젠트 B, C를 탄젠트 C라고 치환하고 A 더하기 B 더하기 C가 삼각형의 세변, 파이라는 조건을 달아버리면은, 참고로 이때 A랑 B랑 C는 모두 영보다 크겠죠. 그러면 이때 잘 생각을 해보면은 탄젠트 C라는 자체가 마이너스 탄젠트 파이 마이너스 C고 얘는 마이너스 탄젠트 A 플러스 B니까 계산해주면 어떻게 되죠? 계산해주면 탄젠트 A 플러스 B 빼기 일분의 탄젠트 A 플러스 탄젠트 B가 되겠죠? 그죠? 그러면 결국에 분모에 있는 걸 곱해주면은 어떤 걸 만족하냐? A 더하기 B 더하기 C는 에이비씨다를 만족하게 되죠. 이거는 조금 사람이 할 수 있는 발상인 게, 뭐 사람마다 느끼는 게 다르겠지만 A 더하기 B 더하기 C는 에이비씨를 보면은 탄젠트와 코사인하고 사인의 차이점은, 탄젠트는 일단 모든 실수를 다 표현할 수 있잖아요. 그러니까 이렇게 치환한다는, 여기까지만 아이디어가 좀 풀리면은 그 다음부터는 약간 뻔한 전개인데, 요 식 자체가 어떻게 변형이 되냐?
시그마 사이클 루트 일 더하기 탄젠트 제곱 a분의 일이 되고, 일 더하기 탄젠트 제곱 a는 일 더하기 코사인 제곱분의 사인 제곱이니까 코사인 제곱분의 일이 되고, 얘는 시그마 사이클 코사인 a가 되겠죠? 그리고 얘는 저번 시간에도 했는데 코사인 a라는 게 어떤 함수예요? 요렇게 되는 함수죠. 요렇게 되는 함수니까 결국에 얘는 뭐보다 크고 뭐보다 작고 이제 그걸 잘 따져보면은 이제 여기서 좀 헷갈리는 게 보세요. 여기서 좀 헷갈리는 게 하나가 나오는데 여기서는 위로 볼록이고 여기서는 아래로 볼록이네요. 그래서 코사인 a를 위로 볼록으로 아래로 볼록으로 봐야 되나 이제 좀 생각을 해야 되는데 가만히 보니까 A하고 B하고 C가 문제 조건에서 영보다 크다고 나와 있죠. 그러면 A하고 B하고 C 자체가 몇을 넘어가면 안 돼요? 이분의 파이를 넘어가면 안 되죠. 그럼 결국에 얘는 위로 볼록이니까 얘는 뭐보다 삼 곱하기 코사인 삼분의 A 더하기 B 더하기 C, 즉 이분의 삼보다 작거나 같다. 이런 식이 유도가 되겠죠. 이렇게 문제를 푸시면 되겠습니다. 깔끔하죠? 아까보다 오히려. 사실 이 문제는 왜 중요하냐? A 더하기 B 더하기 C는 에이비씨라는 조건을 이렇게 활용한다라는 게 좀 중요한데 솔직히 얘기해서 이렇게 쓰는 문제를 이거 빼고 본 적이 없어요. 하지만 뭐 알아두면 좋을 거다. 아시겠죠? 이걸 보는 사람이 있으려나? <laughs> 촬영은 하는데 보는 사람이 있을지는 모르겠어요. 유튜브를 해보려고 하는데 뭘 올려야 될지 모르겠어서 사실 지금도 집 퇴근하고 와가지고 그냥 눈에서 렌즈 빼기가 좀 아까워가지고 온 김에 미리 찍어두는 거거든요. <laughs> 자, 그 다음에 이 번 문제를 한번 보시겠는데 이 번 문제 보자마자 와, 반갑다라고 이제 느끼는 학생들도 있을 거예요. 워낙 유명한 문제였어가지고. 근데 사실 이 번 같은 문제도 출제 의도 자체는 엄청 어려웠고 제가 알기로 이게 이천이 년인가 기출문제였는데 이제 과거 저 당시만 해도 이천팔 년도였었는데 그 당시에는 젠센 부등식이라는 게 그렇게 유명하지도 않았고 시중에서 다루는 책도 얼마 없어서 원서로 공부를 해야 됐어요.
학원에서도 젠센을 별로 다루지 않았어요. 뭐 어디서 다루는 게 있어야지. 거기다가 이제 해석학에서 배우는 그런 젠센 부등식은 좀 벡터 관련이나 아니면 뭐 적분, 미적분 이쪽이라 가지고 그거를 약간 올림피아드에 적용시킨다는 게 약간 어떻게 해야 될지 잘 사람들도 몰랐었거든요. 근데 이제는 이게 좀 유명한 문제인데, 원래 이 문제의 아이디어는 어떻게 됐었냐? 원래 이 문제의 아이디어는 아이디어가 말도 안 되는 아이디어인데 a의 삼분의 사승 더하기 b의 삼분의 사승 더하기 c의 삼분의 사승 빼기 a의 삼분의 사승의 제곱, 여기도 제곱. 왜 이렇게 나와, 나왔을까를 아직 생각하지 말고 얘를 가만히 보면은 인수분해가 됐을 때 b의 삼분의 사승 더하기 c의 삼분의 사승, 그 다음에 여기서도 참 신기한 게 얘를 두 번 쓸 거예요. 그러면은 여기서 산술기하 한 번 쓰고 여기서 산술기하 한 번 쓰면은 결국에 몇 에이비씨보다 크게 되냐? 팔 곱하기 여기는 a의 삼분의 팔의 그 네제곱근이니까 a의 삼분의 이승, 그 다음 b의 삼분의 이승과 삼분의 일승이니까 a 삼분의 이승 비씨겠죠. 그죠? 그러면은 a의 삼분의 사승 더하기 b의 삼분의 사승 더하기 c의 삼분의 사의 제곱은 뭐보다 크거나 같냐? a의 삼분의 사의 제곱 더하기 팔 에이 삼분의 이승 비씨보다 크거나 같으니까 얘는 결국에 a의 삼분의 이승으로 나눠주면은 a의 삼분의 팔승이니까 a제곱 더하기 팔비씨죠. 와, 그러면은 어떻게 되죠? 루트 a제곱 더하기 팔비씨분의 a는 어떤 꼴로 나타낼 수 있냐? 얘를 여기다가 넘기면은 거기다가 루트를 씌운 다음에 a를 곱해주면은 a의 삼분의 사승 더하기 b의 삼분의 사승 더하기 c의 삼분의 사승분의 a의 삼분의 사승이 되죠. 와, 그러면은 이거를 다 더해주면은 몇이 돼요? 일이 되겠죠. 그러니까 이게 누구나 설명하는 건 쉽고, 사실 이것도 뭐 제가 푼 게 아니니까, 이것도 이제 이걸 출제하신 분이 이제 그 이호주 선생님이라고, 이호주 부등식이라고 옛날에 학창시절 때 그걸로 많이 공부를 했는데, 그분이 원래 이렇게 상한값 하한값 정해가지고 풀이를 내신 게 이거였었거든요.
근데 지금 시점에서 이 문제는 사실 또 뻔한 문제인 게 이렇게 뭐라고 해야 되지? 대칭형 부등식이라고 해야 되나? 이렇게 에이비씨가 곧이곧대로 이렇게 순환으로 나오는 문제들, 사이클로 나오는 문제들이 요즘 출제가 안 되는 경향이 좀 있는 게 웬만하면 젠센으로 풀려요. 그러니까 여기서도 보면은 에프엑스를 루트 x분의 일로 그냥 놓고 얘는 가만 보니까 동차식이죠. 동차식이 뭐냐? 차수가 같으니까 a 더하기 b 더하기 c를 일로 놓아도 상관없다 이거예요. 그러니까 이것도 설명을 하는 게 뭐 정확하게 설명을 하는 것보다 일단 감각적으로 이해를 해주면은 a에 대한 이 차인데 루트 c니까 일 차고 b씨를 합치면 일 차 일 차니까 이 차인데 루트 c면 일 차잖아요. 일 차분의 일 차. 그럼 다 지워지겠죠. 이제 그런 식으로 생각을 해보는 건데 예를 들어서 a 더하기 b 더하기 c를 k라고 했을 때 그러면은 k분의 a 플러스 k분의 b 플러스 k분의 c를 일이라고 놓는다 해도 여기에다가 a에다가 k분의 a 놓고 b씨에다가 k분의 b와 k분의 c를 놓고 이런 식으로 해주면 결국에 k가 다 없어지니까 문제 형태가 원래 문제같이 똑같이 나오는 거죠. 그러니까 어차피 a 더하기 C, b 더하기 c가 뭔지는 몰라도 일이라고 놓든 이라고 놓든 삼이라고 놓든 문제 푸는 데는 하등 지장이 없으니까 이렇게 하자 이거예요. 자, 그러면은 에프엑스를 루트 x분의 일이라고 놓으면은 이 문제가 어떻게 되냐? 이 문제는 a 곱하기 f, a제곱 더하기 팔비씨 플러스 b 곱하기 f, b제곱 더하기 팔씨에이 플러스 뭐 c 곱하기 f에 c제곱 더하기 팔에이비 이런 식으로 되는데, 근데 앞에 계수의 합이 일이니까, 그리고 에프엑스를 잘 보면은 에프엑스는 x의 마이너스 이분의 일승이니까 한번 미분해주면은 마이너스 이분의 일에 x의 마이너스 이분의 삼승이고 한 번 더 미분해주면은 사분의 삼에 x 마이너스 이분의 오승인데 얘는 항상 어때요? 영보다 크죠? 그럼 그래프 형태가 어떻게 되는 거예요? 이렇게 되는 거였죠? 근데 이거를 잘 모르겠어. 잘 모르겠으면은 그냥 생각을 해보면 되는데 x의 마이너스 이분의 일승은 그래프를 그려보면 당연히 어떻게 되겠어요?
당연히 x가 작아질수록 값이 계속 커지겠죠. 그러면 당연히 그래프는 뭐 이런 식으로 대충 흐르겠죠. X가 무한대로 갈 때 얘는 영으로 갈 것이고 x가 영으로 갈 때는 무한대로 가니까 이렇게 가면은 무한대로 갈 수가 없잖아요. 이제 그래서 아래로 볼록이라는 거를 사실 미분을 몰라도 어느 정도 추론이 가능한데, 얘는 그러면은 뭐보다 크거나 같냐? F의 A 삼 승 더하기 B 삼 승 더하기 C 삼 승, C 삼 승 더하기 이십사 에이비씨보다 크거나 같죠. 근데 얘가 지금 뭐예요? 루트 A 삼 승 더하기 B 삼 승 더하기 C 삼 승 더하기 이십사 에이비씨분의 일인 건데 얘가 일 이상이면 증명되죠. 그죠? 그러면 결국에 뭘 증명하면 되냐? A 삼 승 더하기 B 삼 승 더하기 C 삼 승 더하기 이십사 에이비씨가 일 이하인 거를 증명해주면 되는데, 근데 여기서는 한 가지 좀 센스가 필요한데, 일이라는 거를 A 더하기 B 더하기 C의 삼 승으로 바라보는 거죠. 요 정도 센스는 좀 필요합니다. 그래서 여기서는 이제 너무 계산이라 생략을 할 건데, 요거를 다 전개해서 지워주고 산술기 한번 쓰면은 딱 증명이 끝납니다. 자, 그런 식으로 한번 집에서 해보세요. 안 되는 사람은 뭐 유튜브 글에다가 댓글 남기고, 본 사람이 있을진 모르겠습니다. <laughs> 뭐 보는 사람이 있으려나? 뭐 어차피 누구 보라고 올리는 것도 아니라서 아직은 유튜브로 돈을 벌 생각이 없기 때문에 일단 올려보고 있습니다. 자, 이제 얘 같은 경우는 이제 코시로도 풀 수 있는데, 코시로는 다음 시간에 삼 차 코시에 대해서 배우고 한번 문제를 풀어보겠습니다. 그 다음에 오늘 단계의 마지막 문제 삼 번인데, 이제 요것도 워낙 유명한 문제예요. 워낙 유명한 문제인데, 이 문제도 원래는 젠센보다는 이제 좀 코시로 유명한 풀인데, 코시로 유명한 풀인데, 일단 저는 이게 라비치환이라고 부르는지도 몰랐거든요, 사실. 저 같은 경우에는 옛날에 올림피아드를 독학으로 하니까 학원에서 뭐 라비치환이라고 가르쳐준다고 저도 애들한테 들었는데, 그 삼각형의 세 변의 길이라는 거는 결국에 두 변의 길이가 한 변의 길이보다 크다라는 그 조건밖에 없는 거죠. 그 뭐 절대값이 그 뺐을 때 이 절대값이 뭐 크다도 있는데, 그게 결국에는 두 변의 길이가 한 변의 길이보다 크다라는 소리거든, 소리거든요.
그러면 결국에 A와 B와, B와 C를 뭐라고 둘 수 있냐? A는 X 플러스 Y, B는 Y 플러스 Z, C는 Z 플러스 X로 놓을 수 있겠죠. 왜 이렇게 놓을 수 있냐? 아니, 다 했을 때 X 더하기 이와이 더하기 Z는 Z 플러스 X보다 크니까 단 하나 조건을 붙여줘야 되는 게 X, Y하고 Z는 영보다 크다. 이런 거 하나 좀 정해줘야 되는데 그런 사람들이 있어요. 이제 딱 보면은 아니 그러면은 A랑 B가 정해지면은 C도 정해지는 거 아니냐? 아니죠. 왜냐하면은 A, B, C에 대한 문자도 세 개고 X, Y, Z에 대한 문자도 세 개니까 이때는 A, B, C, X, Y, Z를 값을 딱 낼 수가 없는 상황이잖아요. 그러면 A와 B를 결정한다 해도 C가 나올 수 있는 값이 무궁무진하니까 이렇게 놓아도 상관없다 이거죠. 그러면은 좌변식이 어떻게 되냐? 좌변식은 아 계산을 잘 못하는데 시그마 사이클 루트 이엑스가 되고 우변은 어떻게 되냐? 시그마 사이클 루트 x 더하기 y가 되겠죠? 그죠? 그러면은 가만히 보자. 루트 x는 이거는 그냥 아무나 다 그릴 수 있는 함수인데 요런 식이죠. 요런 식, 요런 식. 그럼 얘는 위로 볼록이죠. 위로 볼록. 그럼 얘는 위로 볼록이니까 시그마 사이클 루트 x를 에프엑스라고 쳐주면은 얘는 시그마 사이클 f x 더하기 y라고 쓸 수 있죠. 근데 얘는 뭐보다 크거나 같냐? 시그마 사이클 이분의 에프이엑스 플러스 에프이와이보다 크거나 같죠. 이제 이렇게 보면 또 헷갈릴 수 있는데 얘도 지금 계수의 합이 이분의 일, 이분의 일, 일이고 이엑스, 이엑스니까 이분의 일과 이엑스 곱했을 때 x, y. 그죠? 그러니까 에프엑스 더하기 y에 대해서 요거 하나 낱개들끼리만 젠센을 한 거예요. 그러면은 얘는 뭐 계산해주면 어떻게 되냐? 얘는 뭐 어떻게 되나요? 계산해주면 뭐 시그마 사이클 루트 이엑스 이렇게 되겠죠? 그죠? 그래서 이제 이 문제도 뭐 원래는 사실 이렇게 푸는 것보다는 뭐 코시로 풀면 좋긴 한데 코시로 풀면은 이제 얘를 여기서 제곱을 해야 되거든요. 할까 말까 고민 중인데 해볼까요? 한번 해보면은 보세요. 얘를 제곱해서 얘를 제곱해주면은 뭐가 남냐? 결국에 얘를 제곱해주고 제곱해줘서 다 지워주면은 x 더하기 y가 두 개씩 나오니까 다 사라지고 이 루트 사 엑스와이고 이 다 지워주니까 어, 시그마 사이클 루트 x 더하기 y 곱하기 뭐 y 플러스 z가 어, 이가 없어지니까 이 루트 이엑스인가? 몇이죠? 이 맞죠? xy 곱해주면은 이 사이클 루트 xy 뭐 이런 식으로 되겠죠? 근데 여기서는 이제 바로 보이는 게 여기서 그냥 바로 젠센을 써, 아니 젠센이래 코시를 써주면은 루트 xy 더하기 이제 루트 와이제트의 제곱이니까 얘를 다 풀어주면은 우변이 바로 나오겠죠. 그러니까 이제 부등식을 보면은 젠센에서 흐름이 젠센에서 한 가지 경우 지수 그 로그 함수인 경우에 산술기하가 튀어나오고 이 산술기하를 잘 변형을 시키면은 코시 부등식이 나오거든요. 코시를 따로 부등식이라고 하기 애매한 게 어떻게 보면 산술기하고 별로 차이가 없어서, 그래서 웬만한 문제들은 젠센으로 풀 수 있으면은 산술기하로도 풀 수 있고 코시로도 풀 수 있어요. 그 네스빗 부등식만 해도 풀이가 뭐 열 몇 개가 되잖아요. 그래서 약간 부등식 풀 때는 기본적으로 젠센과 산술기하, 코시 요 세 개의 연관성과 증명 방법을 확실하게 알아둬야 돼요. 사실 요거 세 개하고 재배열까지, 뭐 슈르? 재배열, 슈르, 젠센, 산술기하, 코시 다섯 개만 알아도 뭐 물론 뭐 에스오에스나 뭐 포비큐나 뭐 뮤어헤드나 뭐 이런 부등식도 알면 좋겠지만 요 세 개 플러스 슈르와 뭐라 했죠 제가? 재배열 여기까지만 알면은 뭐 체비셰프 같은 것도 굳이 알 필요 없을 것 같고 다섯 개만 알면은 뭐 중등부하고 고등부 케이엠오에서 전부 문제를 풀 수 있지 않을까 싶거든요. 그래서 뭐 오늘은 <laughs> 강의를 여기까지 찍어봤습니다. 뭐 보는 사람이 있었으면 좋겠네요. 오늘도 눈이 많이 오던데 다들 공부 화이팅 하시고, 저도 이거 취미 삼아서 올리는 거니까 뭐 듣고 싶은 이론 같은 거, 뭐 수학에 대한 이론 같은 거 듣고 싶은 거 있으면 댓글로 달아주시면은 제가 시간 날 때 찍어서 한번 올려보겠습니다. 감사합니다.